국회 탄핵 표결의 시간이 한 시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조금 더 속도를 내서 진행하고자 합니다. 모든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국회에 호소드립니다. 윤석열이, 윤석열 대통령이 불안해서 두려워하는 모든 국민들에게 윤석열 탄핵 표결이 가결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모아주시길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힘찬 구호 외치겠습니다. 불안해서 못 살겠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네, 다음 순서는 지역에서 촛불을 매일매일 밝히고 있습니다. 뜨거운 마음으로 함께 투쟁하고 있는 어, 지역 단위 세 군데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올라오지 않고 순서대로 모실 예정이라서 다 소개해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부산 평화통일센터 하나 김동윤 대표님, 강주 강주시민단체협의회 박미경 상임대표님, 강화 한강하구 평화센터 함경숙 활동가님 순서대로 무대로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멀리 부산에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제까지 윤석열 퇴진을 위한 촛불을 밝혔습니다. 오늘 서울로 올라왔지만 표결이 시작된 다섯 시부터 부산에서도 많은 시민들이 촛불을 밝힐 거라 생각합니다. 반드시 승리를 만들어 갑시다. 윤석열 퇴진 국민투표를 통해서 부산 시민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중에 했던 많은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이 년 반이 너무 힘들었지만 더 힘든 건 아직도 이 년 반이 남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이 너무 와닿았는지 지나쳐가던 주민들이 발걸음을 돌리고 국민투표에 퇴진 찬성을 하시고는 수고하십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 갑니다. 지나쳐온 세월보다 앞으로 헤쳐나갈 세월의 무게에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시민들이 투표소로 광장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봄 영화 속에나 보던 장면들이 티비와 유튜브로 생생히 생중계되는 장면을 지켜본 시민들은 결심했습니다. 드디어 같은 날에 윤석열과 그 일당과 함께 존재할 수 없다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국민들은 이미 승리하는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퇴진 투표소를 지나치다 못해 차에서 내려서 투표하는 주민들, 주변 지인들에게 투표를 더 받아오겠다며 투표용지 다섯 장을 장바구니에 담아가시는 주민들, 추운 겨울 날씨에도 불구하고 퇴진광장으로 향하면서 한 사람이라도 더 쪽수를 채우는 것이 내 역할이라고 자임하는 시민들, 그리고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를 막기 위해 총을 든 계엄군을 향해 부끄럽지 않냐고 외치는 주민들, 이 모든 분들이 내란 속의 윤석열과 그 부역자들을 심판하는 역사의 주인공, 주인공입니다. 부산에서 윤석열 퇴진의 촛불을 더 높이 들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하리라는 거센 바람이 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을 빨간색으로 물들게 했던 지난 총선의 아픔을 딛고 일어서겠습니다. 다시 떠서 시월 부망정의 자랑찬 역사에 부끄럽지 않게 싸우겠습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과 그 일당들을 이번 기회에 싹쓸이하는 역사 현장에 부산 시민들이 앞장서겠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위대한 승리를 만들어갑시다.